자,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장 오십구 회 일 일차 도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내용 나와 있는데 여기 저희가 이제 단자대 그리고 넘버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화면에 어 이제 시퀀스 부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도, 그리고 이제 범례, 피에이씨 관련 내용들, 그리고 피씨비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제 시퀀스에서 넘버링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주회로 부분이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조회로 부분 나와 있습니다. 어, 주회로에서 보면은 이제 R상과 T상이네요. 그렇죠? 퓨즈 일, 퓨즈 이가 R상과 T상으로 모두 나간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지금 퓨즈 일이 자, 보조회로 가죠. 음, 퓨즈 이가 이제 우리 논리회로 또는 이제 전등회로로 예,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엠씨 부분이죠. 엠씨 일, 이, 삼, 예, 칠, 팔, 구 하시면 되고요. 엠씨 투도 일, 이, 삼, 칠, 팔, 구. 예, 그리고 이오씨알도 일, 이, 삼, 예, 칠, 팔, 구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칠, 팔, 구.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늘 하듯이 음, 이오씨알 부분이죠. 이오씨알 그리고 이제 코일 전원부 관련해서 먼저 넘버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오씨알은 예, 십이 번, 육 번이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화이트 램프 이 번, 일 번, 옐로우 일, 옐로우 이가 있는데 예, 다 이 번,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예, 엑스 오까지 해가지고 예, 십사 핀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전원 부분은 예, 십사와 십삼, 예, 십사와 십삼. 자, 아무래도 오십구 회 때 어, 릴레이가 다섯 개나 되고 해서 작업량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넣어주시면 되고, 타이머는 예, 그렇죠. 팔 핀이라서 칠 번과 이 번 전원부 넣어주시면 되고, 엠씨는 예, 십이, 육 번, 십이, 육 번. 자, 알엘 일, 이죠. 마찬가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지엘 이 번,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공통 부분 묶기죠. 십 번으로 하시면 되고, B접점 사 번, A, A 접점은 오 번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이오씨알 투도 십 번, 사 번, 그리고 A 접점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릴레이가 나오는데 여기 릴레이하고 여기 릴레이 있죠. 하나는 B접이고 하나는 A접이니까 이렇게 같이 묶어서 예, 그렇죠. 공통 팔 번에 넣어주겠습니다. 팔 번. 자, 그리고 B접은 예, 오 번이 되죠. 그리고 A 접점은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푸시 버튼부터 할까요? 예, 쉬운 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A 접점이 사 번, 삼 번, 음, 없죠? 그리고 없네요. 그 다음에 예, limit 부분이죠. 예, 사 번, 삼 번 A 접점으로 해서, 그리고 엠씨 A 접점은 예, 십 번과 예, 사 번이죠.
십 번, 사 번, 예, 맞죠? 십 번, 사 번. 자, B접점이 십일 호, 예, 그리고 오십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참, 그리고 타이머도 있네요. 타이머가 지금 여기 하나 있는데, B접점이죠. 아, 이거 하나 있네요. 타이머 일, 일 두 개 있기 때문에, 예, 첫 번째는, 자, 여기선 타이머가 투에이, 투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팔, 오, 그리고 얘는 일 번과 일, 삼, 사죠. 일, 사가 B접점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 작업을 보면은 이제 X, 즉 릴레이 부분에선 정의를 안 했어요. 예. 특히 오십구 회 때는 이 릴레이 부분 접점이 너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예, 혼동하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우선 엑스 일부터 하겠습니다. 엑스 일, 자, 구 번하고, 예, 뭐죠? 예, 오 번이죠? 예, A 접점. 또 다음에 엑스 원 여기 있죠? 음, 공통 묶을 수가 없죠. 예, 이렇게 되면은, 예, 십 번하고 이 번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엑스 원이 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얘가 지금 묶일 데가 없죠. 예, 그래서 십일 번하고, 어, A 접점이니까 오, 육, 칠이죠. 십일 번, 칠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 엑스 원 또 하나 더 있죠. 여기. 예, 여기 마찬가지 십이 번하고 팔 번에 A 접점을 사용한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봐야 될 것 엑스 투로 보면 되죠. 엑스 투 처음 사용하는데 여기 있죠. 예, 구 번하고 예, 오 번. 아, 구 번하고 일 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비접이죠. 구 번, 일 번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 엑스 투 여기 또 있죠. 예, 십 번하고 몇 번? 예, 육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 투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엑스 투가 더 없나요? 어, 없나? 네, 없네요. 비접이니까 십일 번하고 삼 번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 삼과 엑스 오, 엑스 삼이 어디 있죠? 음, 여기 있네요. 엑스 삼, 이거 맞아. A접이니까 예, 구 번, 오 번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엑스 삼의 B접점, 다음 거 십 번과 이 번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엑스 삼이 여기 있죠. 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자, 십일 번하고 A접점 칠 번 사용하면 되고, 십이 번하고 팔 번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엑스 사가 어디 있나요? 엑스 사가 여기에 있죠. 예, 그래서 처음 사용하니까 구 번하고 B접이니까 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엑스 사 십 번하고 자, 육 번이 A 접점. 그리고 여기 또 있습니다. 아, 여기 있으니까 자, 여기는 어, 십일 번이겠죠. 십일 번하고 예, 육, 어, 십 번 사용했으니까 십일 번 공통에다가 삼 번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엑스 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나서 봐야 될 게 엑스오죠. 엑스오는 지금 여기에 공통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은 예, 구 번을 쓰겠습니다. 구 번 공통에다가 B접 일 번, A접 몇 번? 예, 오 번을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좀 보면 엑스오가 또 있죠. 공통이죠. 예, 십 번 공통에 예, 이 번 B접점, 그리고 예, 육 번에 A접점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도 지금 엑스오가 있죠. 그런데 엑스오 둘 다 A접이에요. 아, 그럼 이거는 공통을 사용할 수 없죠. 그래서 자, 십일 번 넣어주고 여기는 음, 어, 칠 번을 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십이 번하고 예, 팔 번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인 넘버링 부분은 다 끝나, 끝이 났다고 봐야 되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죠. 어, 특별히 확인할 거 없지만은, 어, 우리가 이제 릴레이 접점이 많기 때문에 엑스 일부터 오까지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엑스 일에 구 번, 오 번 있고요. 엑스 일에 십 번, 이 번 B접점, 엑스 이에 일에 음, 어디 있죠? 음, 생각보다 잘 안 보이네요. X, 아, 여기 있죠. 십일 번, 칠 번, 그리고 예, 십이 번, 팔 번 여기 있네요. 엑스 이는 여기 구 번, 일 번 B접점, 엑스 이에 또 A접 십 번, 육 번, 그리고 엑스 이에 음, 여기 있죠. 십일 번, 삼 번에 예, B접점, 그리고 엑스 이가 여기서 끝이 나는 것 같은데, 예, 없죠. 그 다음에 엑스 삼 번이 어, 여기는 없고 여기 있죠. 구 번, 오 번 하나 있고 여기 십 번, 이 번 예, 내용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일 번, 칠 번, 그리고 예, 십이 번, 팔 번 예, 썼습니다. 자, 엑스 사가 어디 있습니까? 엑스 사는 예, 여기 있죠. 구 번, 일 번 B접점, 십 번, 육 번 A접점, 그리고 십일 번, 삼 번이 B접점, 그리고 십, 음, 이게 단가요? 음, 더 보이지가 않네요. 그쵸? 엑스 사는 예, 십일 번까지 세 개의 접점을 사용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엑스 오죠. 엑스 오는 이렇게 좀 묶여 있죠. 공통에서 구 번 쓰고 B접점, A접점 일 번, 오 번, 엑스 오 여기 예, 십 번 공통에 이 번, 육 번 A접, 아, B접, A접, 그리고 여기에 각각 A접 두 개 해서 십일, 칠, 십이, 팔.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엑스 오에 대해서 틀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면은, 아, 우리가 참 이게 <clears throat> 오십구 회 시험을 치신 분도 있겠지만, 오십구 회 때가 아마 여섯 시간 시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여섯 시간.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예, 그 전에 여섯 시간 삼십 분 줬는데, 예, 여기는 여섯 시간으로 확정했기 때문에 아마 손돌림이 굉장히, 그 손놀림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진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기 보면은 참고사항 내용 좀 볼까요? 참고사항 보니까 여기에 외부 인, 어, 인입점 에이 원, 에이 투가 있죠. 육 번과 칠 번을 쓴다. 즉 여기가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아마 단자대에서 선을 하나씩 빼놔서 A접 형태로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바로 저 관도 넘어가겠습니다. 관도에 보면은 제가 좀 바꿔가지고, 자, 이제 단자를 뽑아야 되는데, 어, 처음에 나온 게 에스피 일이삼, 에스피 일이삼. 자, 아시는 분은 여기가, 예, 여기 H 부분하고 여기가, 예, 피엘씨 부분이죠. 피엘씨. 예, 색이 한번 바뀌었네요. 피엘씨 부분인데, 자, 일단 그럼 피엘씨에서 이제 에스피 일이삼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에스피 일이삼 여기죠. 피엘씨에서 자, 윗단자 공통 하나 있어야죠. 일 번, 그리고 일, 삼 순서대로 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하겠습니다. 예, 이거 총 네 가닥이죠. 둘, 셋, 넷, 네 가닥. 예, 관은 일 번이, 음, P관이죠. P관. 이 번이 씨디관인데, 예, 에이치 일이삼사죠. 마찬가지, 예, 오 번 공통의 순서대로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예, 그래서 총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자, 그 다음 티비원이죠. 티비원은 아시겠지만, 어, 알에스티 전원부, 여기 티비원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 번까지 했나요? 예, 그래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네 가닥. 예, 하나, 둘, 셋, 넷, 네 가닥이고, 일 번이니까 P관. 여기도 P관이죠. 자, 그 다음에 H, 아, 아니다. <clears throat> 티비 육과 칠이죠. 에이 원, 에이 투. 자, 이쪽에서 이렇게 뭐, limit switch 하나 나오듯이, 아, limit switch가 없기 때문에, 예, 선을 빼놓으면 되죠. A 접점으로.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는 거 찾아야 되니까, 음, 관을 보면서, 어, 우리가, 예. 자, 여기 말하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에이엘 에이 투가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예, 단자로 치면은 여기가 십사 번 단자가 되죠. 자, 그리고 여기가, 어, 육 번, 칠 번이니까 여기 나오는 게, 예, 십오 번, 여기가 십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요거 부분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죠. 예. 지금 현재 관도에서 보면은 요렇게 해서 뭐 티비 육 그리고 티비 칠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단자는 어떻게 되죠? 단자는 지금 공통 단자가, 어, 십사 번이겠네. 십사 번, 십오, 십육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서 한 가닥 와서 안 되죠. 두 가닥 와야 돼. 따로따로 한 가닥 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예, 그렇죠? 그 단자는 몇 개? 예, 세 개지만 가닥수는 네 개가 됩니다. 여기서 여기가 두 가닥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는, 어, 총 몇 가닥? 네 가닥입니다. 예. 가닥은 네 가닥이고 단자는 어떻게 된다? 여기 단자는 자, 세 개 단자에 네 개 가닥이라는 거예요. 요, 요 부분, 예, 티비 부분. 예, 육 번과 칠 번에 대해서 그렇고, 자, 피비 원 투죠. 피비 원 투가 어디 있을까요? 음, 여기 피비 원 투가 아, 여기 있네요. 아, 자, 원 투도, 원 투도 지금 하나 묶이네요. 이렇게 A접 묶여 있죠. 어, 다른데 뭐 B접 없죠. 예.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십칠 번 단자가 되겠네요. 윗단자 십칠 번, 그리고 요 아래 십팔 번 단자, 그리고 여기는 십구 번 단자. 예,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세 개죠. 가닥수도 예, 세 개, 단자도 세 개. 자, 그럼 여기는 예, 세 가닥이죠. 하나, 둘, 셋, 예, 세 가닥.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혹시 뭐 같이 묶을 수 있는지. 음. 자, 티비 육 번, 칠 번하고 피비 원, 투랑 어떻게 엮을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예, 릴레이에 예, B접에서 내려오는 거고 A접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아, 여기는 수동 부분이고, 아, 그래서 푸시 버튼 눌러가지고 어떤 작동을 요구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릴레이가 아시다시피 예, 십이 핀 디씨 릴레이죠. 그래서 디씨 릴레이에서 아, 자동 부분에서 우리 릴레이가 여자가 돼가지고 접점 붙으면은 이때 이제 그, 아, 에이원과 에이투에 어떤 뭐 limit 스위치도 있, 어, limit 스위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예, 그렇죠. 예, 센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접점이 붙으면은 엠씨 원과 엠씨 투가 각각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예, 처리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윗단자는 총 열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일단 그대로 써도 되죠. 묶을 수가 없으니까. 요 총 몇 가닥 되죠? 어, 네 가닥 가야 되고, 그러니까 가닥 수는 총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예, 조심해야 되죠. 자, 위에는 총 열아홉 개 단자가 필요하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색을 좀 바꿔가지고 <clears throat> 음, 확인을 해서 보자면, 자, 여기부터죠. 이제 아랫단자. 예, 아우, 램프가 많습니다. 여섯 개나 되네요. 지엘 해서 이제 알엘 원, 투, 화이트, 와이 엘, 와이엘 원, 투가 되겠네요. 자, 지엘부터 찾으면, 어, 지엘이, 지엘하고 알엘 같이 묶여 있었죠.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어차피 나오고 나오고 나와야 되죠. 자, 그리고 중간에 끊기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화이트 램프 부분, 예, 그리고 옐로우 원, 투, 예, 다 묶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나로 다 묶어가지고, 예, 공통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해서, 음, 알엘, 아, 지를 먼저 했죠. 아랫단자 이 번, 아랫단자 어, 삼 번과 사 번, 그리고, 음, 화이트 램프였죠. 어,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 와이엘 일, 이에서 육 번, 칠 번, 총, 예, 일곱 가닥, 일곱 단자입니다. 그래서, 음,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일곱 개가 되겠고, 예, 삼 번 덕트입니다. 예, 덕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됐고요. 피비 삼 번, 사 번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자, 우리가 보면, 예, 눈치 빠르신 분은 딱, 예, 눈치를 챘을 겁니다. 예, 전자회로죠. 예, 전자. 예, 전자회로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전자회로 잠깐 살펴보면은, 아, 일단 넘버링도 해야겠죠. 아, 여기 비접이네요. 이 번, 일 번, 사 번, 삼 번, 그리고 아까 릴레이 팔 번 공통 사용했죠. 그래서 일 번 공통에다가, 예, 그렇죠. 삼 번에 A 접점, 원래 이제 전원부죠. 칠 번과 이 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연선은 여기서 하나 나오고, 그러면 여기서 나와야 되죠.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자, 그래서 뭐 지금 보니까, 음, 전자회로는 거의 바뀐 게 없습니다. 예, 그대로 하시면 되고, 다이오드 중간중간에 들어간다는 거. 예, 끝에서 마이너스가 나오죠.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 자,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피비 삼 번, 사 번이라고 했어요. 피비 삼 번, 사 번. 확인해 볼까요? 음. 삼 번, 사 번이죠. 예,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삼 번. 자, 삼 번이 여기 있습니다. 삼 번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아, 몇 번까지 했죠? 우리가 칠 번까지 했네요. 팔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그렇죠. 여기가 우리 팔 번이라고 하죠. 팔 번. 그리고 아래 구 번. 여기가 이제 나온 게 십 번. 총 세 가닥이 되겠습니다. 자, 단자도 세 개. 하나, 둘, 셋. 예, 세 개고, 예, 어, 씨디관이죠. 이 번이니까. 어우, 씨디관. 어, 그리고 티비 투, 쓰리. 아마 아래 부분 엠씨 쪽 나오는 전원부 같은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몇 번까지 했죠? 십 번까지 했네요. 그러면 십일 번이네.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해서 총 열여덟 개. 자, 일단은 여덟 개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유, 많습니다. 여덟 개. 그리고 덕트죠. 삼 번. 자, 이 번은 씨디관인데 P관, P관. 자, 삼 로 부분이죠. 자, 삼 로 스위치입니다. 전등회로 또는 뭐 돌리오라고 하는데, 자, 삼 로. 자, 육십 회 때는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삼 곱하기 삼이 나왔죠. 예. 자, 근데 오십구 회 때는, 예, 오십구 회 때는 뭐가 나왔냐? 이 곱하기 삼이 나왔죠. 스위치 두 개랑 램프 세 개. 자, 그러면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육십일 회 때는 뭐가 나올까요? 예, 예, 삼 곱하기 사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빠진 게 보면은, 예, 삼 곱하기 이가 안 나왔어요. 요 둘 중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예. 뭐, 물론 삼 곱하기 삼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마 삼 곱하기 사나 삼 곱하기 이로 아마 나오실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렇게 이제 되어 있으니까 삼 로 부분은 어차피, 예, 지금 R상 T상 있죠. 그래서 두 개 단자만 있으면 되죠. 알티. 그래서 두 개가 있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시퀀스 보면은 우리가 여기가 십팔 번이었죠. 전등회로 부분에서 여기가 십구 번, 그리고 아래 단자 이십 번 해서 총 스무 개 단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어, 아래 단자 총 스무 개에다가 예, 뭐 있습니까? 예, 피엘씨, 예, 접지 있죠. 함접지, 피엘씨 접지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예, 총 예, 스물한 개 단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 오십구 회 일 일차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넘버링하고, 어, 단자를 뽑아봤습니다. 예. 자, 피엘씨 부분 뭐 따로, 예, 피엘씨 가, 어, 피엘씨 또 학습 자료를 작성을 하겠지만은, 우선 뭐 여기 보면 뭐 지금 에스피가 아시다시피 에스피가 지금 이게 예, select box죠. 아, select switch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크게 걱정할 내용은 없어요. 여기 S, P 일, 일, 삼 다 A 접점이죠. 아, 지금 이제 시퀀스 되어 있죠. 시퀀스 된 내용을 시퀀스 내용 일 일차 같은 경우 시퀀스 내용과 무엇이냐면 예, 진리표가 들어가 있죠. 진리표 부분, 진리표 부분과 해서 에이치 일 이 삼 사 점등 조건에 맞춰주면 되는 내용, 그런 내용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제가 오십구 회하고 육십 회하고 좀 비교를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이런 내용 일단 구하시면 되고요. 어떻게 보면 오십구 회 때 일 일차 굉장히 그 피엘씨 내용 쉬웠다라고 저는 판단이 좀 됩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내용은 또 딱 그때 하도록 하고요. 결선 내용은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이때 찾아야 될 게 이제 전원 부분이 있고 결선 부분인데 지금 일 번 단자 공통이죠. 음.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네요. 일 번에서 그냥 어디 갑니까? 예. 피엘씨에 이십사 지로 가면 되죠. 어, 여기는, 어, 마찬가지 윗단자 오 번 단자가 예, T상으로 들어가면 될 것이고, 자, 이게 조금 다 A 접점이죠. A 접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얘는 뭐 전원 연결하니까. 자, 연결하시면 되고, 여기가 엑스지비, 예, 이십 알로, 이십, 어, 디알 이십이로 이야기하자면은, 이게 피 제로, 피 원, 피 투, 피 사십, 피 사십일, 피 사십이. 자, 그래서 피 사십에서 어떻게 한다? 예, 육 번 단자 연결하면 되죠. 윗단자 육 번 단자에 연결시켜주면 되고, 예, 각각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 번 단자에서 어떻게, 예, 피 제로, 예, 삼 번, 윗단자 삼 번에서, 예, 피엘씨 입력부에 있는 피 원에 연결시켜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됐고요. 어, 피엘씨 부분 결선 이렇게 됐고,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관도, 어, 아, 이제 있죠. 기구 배치도를 보면은, 음, 자, 퓨즈 투가 아까 뭐였습니까? 전등회로 부분이었죠. 예, 퓨즈 원이 확인해 볼까요? 어, 퓨즈 원이 우리가 예, 보조회로 부분이죠. 자, 그리고 피엘씨와 피씨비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시퀀스 내용과는 무관하게 예, 별도 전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관도를 보면은 어디가 제일 가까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기판이 여기 있고, 예, 예약 중요한 게 릴레이죠. 얘는 어차피 전등회로니까 안 되고, 그러면 퓨즈 원에서 어, 기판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가깝네요. 그쵸? 뭐 보조회로 가더라도 여기 하나, 여기 어, 티알이 있다고 가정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 볼트 들어오면 되죠. 그리고 그러면은 피씨비는 어차피 퓨즈 원에서 어, 전원을 공급받는 걸로 하고, 그리고 뭐 여기 하나 둘 셋가 나오겠죠. 요 내용이 어디 돌아서 예, 여기 하나 둘 셋, 예, 칠 번과 일 번, 이 번이죠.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우선 이렇게 돌아가겠네요. 이렇게. 그 피엘씨 전원만 찾으면 되죠. 피엘씨 전원을 찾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 간단히 쉽죠. 그래서 피엘씨 전원 여기죠. 예. 이오씨알 원에 십 번 접점에서 어디로 간다? 예, 피엘씨의 R상으로 가면 되고요. 어, 아래 봐서는 어, 이오씨알에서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밑에 지금 엠씨도 있고 한데, 아, 결선을 할 때 일 번부터, 아래는 일 번부터 결선을 하고 이오씨알이나 엠씨에서 아니면 타이머나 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기호 배치도를 보면 제일 가, 아, 타이머가 여기 있네요. 타이머에서 빼는 게 낫겠어요. 그러니까 타이머에서 요렇게 예, 그 T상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선 순서는 이렇게 쭉 하시다가 타이머 이 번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예, 피엘씨의 T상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타이머 원은 맨 끝에 연결해야겠죠. 그래서 쭉 결선하시다가 타이머 일에서 어떻게 결선을 마무리 짓고, 그리고 나서 피엘씨의 T상으로 연결해 주면 최단거리가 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지죠. 그 내용을 또 이해해 주시고, 어, 일단은 오늘 내용은 이제 전기기능장 오십구 일 일차의 이제 도면 분석 한번 해 보았습니다. 자, 요즘 뭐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아, 주변에 감기 환자도 많고 한데, 예, 건강 항상 유념하시고, 자, 기타 요 내용은 어, 다음에 이제 피엘씨 예, 내용 편에서 좀 설명해 드리고, 삼노도 예, 별도로 해서, 예, 그래서 이제 도면 분석 내용, 피엘씨 그리고 삼노, 예, 그래서 육십 회 때, 어, 학습 자료 절차대로 해서 오십구 회도, 오십 회는 이제 일 일차부터 육 일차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총 그러면 세 개에서 스물네 개가 되네요. 하고 또 기회가 되면 예, 오십팔 회 그리고 오십칠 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십육 회는 꼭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십팔 회, 오십, 뭐 오십칠 회도 가능하면 하고요. 오십팔, 오십육 회까지. 그래서 오십육 회부터 해서 육십 회까지의 학습 자료 정리를 해둘까 합니다. 자, 어, 지금까지 이 내용은 이제, 어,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에 오십구 회 일 일차 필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